안녕하세요. 우키쌤의 수학 중계입니다. 우키쌤과 함께 초등학교 수학 교과서를 쉽고 재미있게 공부해볼까요? 자, 그럼 갑니다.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공부해봅시다. 우키쌤의 수학 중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세 자릿수를 두 자릿수로 나누어 볼 텐데요. 바로 몫이 이제는 두 자리가 되는, 이전까지는 몫이 한 자리였다면 이제는 몫이 몇십 몇 이렇게 되는 나눗셈입니다. 자, 장터에서 사탕을 나눠주려고 하는데 사탕이 775개가 있습니다. 한 봉지에 25개 담았습니다. 자, 담는데 보세요. 먼저 25개씩 몇십 봉지, 자, 몇십 봉지를 만드는 거예요. 만드는데, 자, 봅시다. 10봉지를 만드니까 25개, 25개, 25개 이렇게 10봉지를 만들었어요. 만드니까 몇 개 썼습니까? 바로 250개를 썼습니다. 전체 몇 개? 775에서 250개를 썼으니까 남은 거는 바로 525개가 남습니다. 자, 더 봉지 담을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이번에는 몇십 봉지를 했기 때문에 10봉지 했으니까 그 다음에 몇십 얼마입니까? 바로 20봉지를 썼습니다. 자, 25개씩 20봉지, 20봉지에 담았습니다. 몇 개입니까? 바로 500이 되는 것입니다. 자, 전체 775에서 500을 썼습니다. 얼마입니까? 바로 275개의 사탕이 남습니다. 자, 남았을까? 예, 나눗셈 뭡니까? 나눠준다는 거죠. 언제까지? 더 이상 나눠줄 수 없을 때까지. 자, 그러면 275 더 나눠줄 수 있죠. 그러면 20봉지가 아니라 이번엔 30봉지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자, 25 곱하기 30봉지를 했습니다. 자, 어떻게 해요? 몇십을 곱하는 거 어떻게 한다겠습니까? 몇을 하고 뒤에 0을 갖다 붙이죠. 25 곱하기 3은 75 하고 뒤에 0을 갖다 붙이면 됩니다. 750개를 썼습니다. 자, 전체 몇 개? 775에서 바로 750을 썼습니다. 빼면 얼마입니까? 바로 25개에 25개의 사탕이 남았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우리가 몇십 봉지 했습니까? 3 바로 30봉지를 우리가 지금 만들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는요, 남는 사탕, 예, 남는 사탕. 이 남는 사탕 봉지는 어떻게 됩니까?
25개가 있죠. 25개를 몇 봉지 만들 수 있습니까? 바로 한 봉지는 25개 들어가니까 남은 25개 한 봉지에 꽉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남는 봉지는 한 봉지 더 넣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전체 30봉지와 한 봉지 합치면 몇 봉지입니까? 바로 31봉지입니다. 자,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775 나누기 25를 계산하는 방법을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775에 사탕이 있었죠. 사탕이 있었습니다. 자, 25개씩 한 봉지에 담았습니다. 자, 제일 먼저 몇십 봉지라고 했죠? 30봉지 이렇게 담았죠. 담으니까 25 곱하기 30 했습니다. 그러니까 750이 나왔습니다. 됐죠? 이 750은 바로 25 곱하기 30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럼 뺐습니다. 빼니까 25가 나왔죠. 25는 바로 775 나누기 빼기 750이었습니다. 빼니까 예, 25가 나왔죠. 자, 25개가 남았습니다. 25명에게 더 나눠줄 수 있죠? 예, 나눗셈은 더 이상 나눠줄 수 없을 때까지 나눠줘야 됩니다. 나눠줄 수 있기 때문에 예, 25봉지씩 예, 한 봉지를 더 만들 수 있죠. 예, 그래서 25 곱하기 1, 25 곱하기 1 되는 것이 바로 25가 되는 것입니다. 25개에서 25개 썼습니다. 나머지는 빵! 됐습니까? 그래서 30봉지, 예, 30봉지와 31봉지를 합친 것이 바로 예, 30봉지와 한 봉지 합친 것이 31봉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계산 결과 맞는지 확인해 보시오. 확인하는 거 어떻게 합니까? 바로 두 개, 예, 몫과 나누는 수 둘을 곱하고 나머지를 더해주면 되죠. 바로 25 곱하기 31, 나머지 0을 합쳐주면 됩니다. 자, 계산해 볼까요? 25 곱하기 31을 해보면 해볼게요. 자, 5, 1은 5, 2, 1은 2. 자, 3, 3은 12자리죠. 그렇게 3, 5, 15. 자릿수 맞추고요. 3, 2, 6, 1, 7. 그래서 775. 네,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리입니다. 774 사탕이 있습니다. 근데 18개씩 이제 봉지에 일단 만든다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몫이 예, 몇 봉지가 되느냐인데 먼저 몇십 봉지, 예, 몫이 몇십이 되는지를 먼저 구해보는 거예요. 자, 구할 때 보세요. 18개씩 담는데 30봉지를 사니까 540개를 썼습니다. 사탕을 썼죠. 자, 18개씩 40봉지 담으니까 720개를 썼습니다. 됐습니까? 18개씩 50봉지에 담았어요. 900개가 사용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 사탕이 몇 개 있습니까? 774개 있으니까 안 되죠. 넘어버리죠. 그래서 예, 바로 18개씩 40봉지를 쓰니까 720개 되죠. 예, 그래서 일단은 예, 40봉지를 우리가 썼습니다. 썼죠? 그럼 전체 몇 개? 7, 7, 4에서 720개를 뺐습니다. 사용했으니까 빼야 되겠죠. 그래서 4, 0 빼면 4, 7에서 2 빼면 54개가 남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남는 수 바로 54개가 남았습니다. 됐습니까? 나머지 40봉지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한 봉지에 18개씩 든 예, 사탕 봉지가 있습니다. 자, 남는 수를 예, 18로 또 나눠줘야 되죠. 예, 18개씩 싸기 때문에. 자, 그럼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54 나누기 18. 자, 얼마일까요? 예, 대략적으로 2, 3 해볼까요? 3 해봅시다. 3, 8에 24. 받아올리면 잊었죠? 3, 1은 3, 2 쓰면 5, 5! 나머지 빵! 딱 됐네요. 자, 그러면 나누면 얼마인가요? 바로 3이 되는 겁니다. 3. 예, 몫은 얼마인가요? 바로 예, 40봉지와 3봉지를 합치는 거죠. 예, 몇십 봉지? 40봉지. 그리고 남는 거를 또 18개씩 싸니까 3봉지였죠. 그래서 43봉지. 몫은 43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식으로 쓰면 앞서도 살펴봤었잖아요. 자, 이 720은 뭐와 무엇이 곱해진 겁니까? 바로 18과 여기 있는 43 중에서 예, 10의 자리. 예, 바로 18 곱하기 40 몇십이었죠. 몫이. 자, 그러고 나서 뺐죠. 54는 어디서 나왔습니까? 바로 774에서 720을 뺀 값입니다. 예, 빼는 나머지를 또 싸야 되죠. 어떻게 쌌습니까? 바로 18봉지, 18개씩 몇 봉지? 예, 1의 자리 3봉지를 싸니까 54가 된 것입니다. 이 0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바로 54 빼기 54를 한 것입니다. 계산 결과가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바로 나눈 수 곱하기 모 플러스 나머지를 하면 바로 이 나누어지는 수 774가 나오는 것입니다. 네, 다음 세 문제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먼저 몇십을 구한 거예요. 몫을 몇십. 그리고 나서 예, 1의 자리에 몫을 구해보는 것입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720. 자, 720 나누기 36입니다. 먼저 몇십을 하는 거예요. 몇십. 자, 36에다가 몇십을 곱하면 720 될까? 예. 그러니까 몇십이기 때문에 0은 비워두고 몇을 곱하면 72에 가까울까? 1, 36 곱하기 1은 36이고 36 곱하기 2는 한 2 정도 해볼까요? 자, 그러면 2를 해보는 거예요. 2를. 자, 2인데 20이죠. 우리가 20. 자, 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오! 바로 나오네요. 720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빼면 0이죠. 그래서 몫은 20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638 나누기 58입니다. 자, 몇십을 곱해봅시다. 58 곱하기 10을 해볼까요? 20 해볼까요? 10! 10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10을 먼저 했습니다. 10을. 자, 그러면 예, 0이 되고요. 58 곱하기 1은 예, 이렇게 됩니다. 자, 빼는 거죠. 8 뺐습니다. 5, 10을 받아내렸습니다. 2, 5, 8. 자, 58. 5! 58 남았으니까 또 58개씩 또 묶을 수 있겠죠. 예, 몇 번 묶을 수 있을까? 바로 한 번 더 묶을 수 있죠. 한 번 이렇게 묶었어요. 묶으니까 58 곱하기 예, 1을 하니까 58 빼면 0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몫은 얼마입니까? 10은 바로 몫의 10의 자리는 10이고 1의 자리는 1. 그래서 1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옆에도 마찬가지입니다. 32에서 736에서 32 몇십? 한번 또 20 해볼까요? 20을 먼저 해봅니다. 자, 0을 쓰고 32 곱하기 2를 하면 얼마입니까? 6, 4 이죠. 오! 너무 많이 남나요? 한번 해볼까요? 그래도요. 자, 6을 해보고요. 자, 빼면 6에서 10 빼면 얼마입니까? 9. 오, 96. 예, 남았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32, 나머지 96개가 있습니다. 32개씩 또 묶을 수가 있겠죠. 몇 개씩 묶어볼까요? 2, 3 한번 해보세요. 2 해도 되고 3 해도 되고. 자, 3을 해볼까요? 가면 3, 2, 6, 3, 3, 5, 9, 5, 딱 맞아 떨어지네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몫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 두 개를 합친 거죠. 23이 되는 것입니다.